안녕하세요. 일단 튜닝을 좀 하겠습니다. 겨울에는 습도가 굉장히 낮아서 기타 관리가 참 힘듭니다. 그렇죠? 좋은 기타일수록 좀 까다로운데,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는 곡의 코드를 아마 우리가 연습했을 겁니다. A, 아, C 코드, A 마이너, 그 다음에 D 마이너, G 세븐, 그렇게 해서 노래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타를 카메라 아래쪽으로 하고, 처음에 노래가 전주가 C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그 다음에 A 마이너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D 마이너 사 삼 이 일 이 삼, 한마디 두 번씩 리듬 패턴이 들어가죠. 그 다음 G 세븐에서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들어갈 때 노래가 들어갑니다. 너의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이런 식으로 노래가 진행되거든요. 순환 코드로 그랬죠. C 코드, A 마이너, D 마이너, G 세븐. 노래가 이제 들어가는 패턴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처음에 C 코드 전주부터 시작해 가지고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clears throat> 이 슬로우 락의 특징이 어, 아르페지오 숫자 세 개가 한 박자예요. 그래서 십이 비트라 그럽니다. 오, 삼, 이 한 박자, 일, 이, 삼 두 박자, 한 번 더 오, 삼, 이 세 박자, 일, 이, 삼 네 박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한 마디 두 번 들어가요. 이제 C 잡아보세요. C 잡았죠? C 잡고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A 마이너로 바꾸면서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D 마이너 사, 삼, 이, 일, 이, 삼, 사, 삼, 이, 일, 이, 삼. 지 세븐으로 들어가면 지 세븐에서 가사가 없는 지 세븐이 세 박자 박자 길이기 때문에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할 때 이제 너 가사가 들어가요. 너, 에 하고 너의 할 때 이 에가 또 세 박자거든요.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할 때 침묵 A 마이너 바꾸고 에, 오, 삼, 이, 메마 D 마이너는 나의 입술 둘, 셋 차거 C 코드 운 내 눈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박자가 단순해요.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가사 들어가고 다시 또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할 때 노래 가사가 들어가요. 그런 패턴으로 쭉 계속 이제 순환 코드가 들어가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음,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이 오, 삼, 이, 일, 이, 삼 이 패턴이 어, 허치거나 틀리지 않고 계속 어, 이게 물레방아 돌듯이 반복해서 돌아가 줄 수 있어야 코드도 되고 어, 그 다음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동시에 이것도 오른손도 안 되는데 왼손도 안 되고 막 이런 식으로 어거지로 끌고 가면 안 돼요. 가장 리듬을 먼저 배우면 코드는 하나를 잡든 코드를 안 잡든 이 리듬을 어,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 항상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 대화하면서도 이 리듬이 안 틀릴 정도로 돼야 돼요. 일정하게. 물론 안 보고 쳐야 되죠. 한 지금 보통 곡들이 가요가 한 삼 분 삼십 초 내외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리듬을 한 삼 분 정도 계속 반복해도 안 틀려야 돼요. 그 전제가 돼야 코드를 옮기고 노래를 하건, 하든 이렇게 해야지, 그게 안 되면 기타는 연결이 안 됩니다. 써먹을 수가 없어요. 자, 오, 삼, 일, 이, 삼을 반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드 바꾸지 말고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그 전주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C 코드 A 마이너, C 코드 A 마이너, D 마이너, G 세븐. 이것만 한 줄만 하면 뒤에 노래 똑같아요. 굉장히, 굉장히 쉽죠. C 코드 오, 자, C 코드 잡았죠. 시작. 오, 삼, 오 번 선부터 잘 칠 준비하시고 오, 삼, 이, 일, 이, 삼. 자, 시작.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A 마이너 바꾸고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D 마이너 사, 삼, 이, 일, 이, 삼, 사, 삼, 이, 일, 이, 삼. G 세븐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너 C 코드 바꾸세요. 에 침묵 A 마이너 에 메마 D 마이너는 나의 입술 G 세븐 차가운 여기까지만 계속 반복하세요. 음. 다시 전주부터 준비됐죠? C 코드 잡고요. C 시작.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A 마이너 D 마이너 G 세븐 둘, 셋. 너 C 코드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요까지. 어, 제가 구독자가 천만, 천 명이 정, 천 명이 넘으면 라이브를 할 수 있으니까 라이브를 좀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하고 동시 접속해 가지고, 예, 질문도 하고 또, 어, 연습하는 방법도 한번 설명해 드리고 같이 하는 그런 소통이 됐으면 좀 좋을 텐데, 어, 하여튼 뭐 아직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천 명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C 코드 잡으세요. 지금 우리가 하는 리듬은 슬로우 락, 또 다른 말로 십이 비트, 이 주법이 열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혹시 이제 이 스트로크를 치시는 분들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두 번 들어가요. 오, 삼, 이, 일, 이, 삼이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는 거 여섯 개 똑같거든요. 두 번 들어가요. 해볼게요. 스트로크예요. 하나, 둘, 셋, 따, 다, 다, 하나, 둘, 셋, 따, 다, 다, A 마이너 바꾸고 하나, 둘, 셋, 따, 다, 다, 하나, 둘, 셋, 따, 다, 다, D 마이너 하나, 둘, 셋, 따, 다, 다, 하나, 둘, 셋, 따, 다, 다, 지 세븐 하나, 둘, 셋, 따, 다, 다, 하나, 둘, 셋, 너, 예, 따, 다, 다, 하나, 둘, 셋, 침묵에 하나, 둘, 메마른 나의 입술. 다시 해볼까요? 이제 피크로 해볼게요. 피크로 또 혹시 피크를 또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자, 준비. C 코드 잡으시고 아르페지오가 되시는 분 아르페지오 하세요. 너야 C 코드 시작. 하나, 둘, 셋, 따단 따, 하나, 둘, 셋, 따단 따, A 마이너 하나, 둘, 셋, 따단 따, 하나, 둘, 셋, 따단 따, D 마이너 둘, 셋, 따, 다, 다, 하나, 둘, 셋, 따, 다, 지 세븐 하나, 둘, 셋, 따, 다, 다, 하나, 둘, 셋, 너의 침묵에 메마른 다라라 나의 입술. 이렇게 되죠. 지금 이제, 이제 제가 이건 노래 부르지만 키가 안 맞아가지고 이제 자기 키에 맞춰서 좀 부르, 부르면 훨씬 노래가 좀 괜찮게 들려요. 이제 이 높이면 음이 높아가거든요. 너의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차가운 내 눈길에 얼어붙은 내 발자국 돌아서는 나에게 사랑한다 말 대신에 안녕 안녕 목메인 그 한마디 이루어 질 수 없는 사랑 이었기에 음, 밤새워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거든요. 아, 제가 노래를 너무 못하죠. 아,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좀 많이 좀 쉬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다음 시간에도 이제 뒷부분 이렇게 할 건데, 여러분 혹시 이게 좀 잘 안 될 때는 내가 오른손이 안 돼서 안 되는 건지, 코드 옮기는, 옮기는 속도가 안 되는 건지, 또 박자 개념이 없는 건지, 그거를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총체적으로 다 안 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럴수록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라도 오른손 주법 하나라도 숙달을 완전 시키세요. 손, 왼손이 아프면 이렇게 오른손만 하더라도 계속 치셔야 됩니다. 될 때까지. 연세 드신 분들은 더 오래 걸려요. 숙달시키는. 또 하나 숙달시키면 하나 잊어버리고 막 이러거든요. 음, 그래 돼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